첫 번째 이야기. 시를 잘 읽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의 경험을 떠올리면 시를 잘 읽을 수 있어요. 누구의 경험이요? 바로 자신의 경험을 말합니다. 경험은 보거나 듣거나 겪은 일을 말해요. 그럼 시를 같이 읽어볼까요? 이 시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단, 시를 읽을 때 무엇을 떠올리라고 했죠? 바로 자신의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토, 일요일 자기들이 미친 듯이 놀아놓고 내가 뭐를 어쨌길래 뭐만 하면 내 탓이고. 아, 언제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을까요? 제목은 월요일입니다. 그럼 이 시도 한번 읽어볼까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아마 이 시는 주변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이 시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내가 어떤 소중한 것을 자세히 보아서 더 소중해진 경우, 오래 보았더니 사랑스러워진 경우, 여기에서 제목은 풀꽃입니다. 이때 여러분의 경험을 살려서 읽었다면 시를 잘 읽은 거예요. 자, 하상욱 단편시 중에서 선생님이 세 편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뭐라고 이리 힘들까? 너도? 너인 줄 알았는데 너라면 좋았을걸. 그러면 여러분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주 작은 일인데 힘들었던 경우 여러분 없었나요? 선생님은 있었어요. 언제 이게 힘들까요? 바로 메뉴 선택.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이게 뭐라고 이렇게 힘들까요? 이 마음을 담아서 시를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너도? 이건 제목은 시험 망침이에요. 아, 나도 망쳤는데 너도 망쳤니? 그 다음, 너인 줄 알았는데 너라면 좋았을걸. 바로 금요일 같은데 목요일입니다. 이 시를 읽을 때 여러분의 경험이 떠올랐다면 시를 잘 읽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시, 대체 너는 누구니? 선생님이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시는 자연이나 삶에 대해서 일어나는 느낌이나 생각을 함축적이고 운율적인 언어로 표현하는 글이래요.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이게? 느낌이나 생각, 요것만 기억하세요. 또 운율, 운율은 리듬감을 말해요. 그 다음 언어. 이 세 가지가 성립되면 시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선생님, 질문이요. 우리가 부르는 노래 가사 시가 될 수 있어요? 네. 느낌과 생각이 들어가고 운율적인 언어로 표현한 가사라면 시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노래는 무엇일까요? 벌써 아는 친구 있어요. 정답은 두 번째 활동에서 발표할게요. 안녕.